미스터트롯 선을 차지한 가수 박지현. 박지현은 차세대 씨에프스타 자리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종근당 건강 아임비타 모델로 발탁된 데 이어 각종 광고 모델에 어울리는 씨에프스타로 뽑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육, 칠월에 걸쳐 조사해온 각종 투표 결과 박지현은 맥주, 신발, 제습기 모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로 선정되었습니다. 더군다나 시구에 가장 잘 어울리는 요정으로 뽑히기도 해 박지현의 인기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. 앞으로 광고에 실제로 등장할 박지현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.